76화 그믐달 아래 일은 일어난다. 황은철의 별장. 하늘이 온통 컴컴하다. 밤인데도 그믐달조차도 구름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다. 그 아래 성처럼 거대한 별장에 황은철이 있다. 황은철은 정원이 훤히 다 보이는 커다란 공간에 있는 소파에 앉아서 사진들을 보고 있다. 그 앞 테이블 위엔 사진들이 가득 올려져 있다. 사진들은 온통 진이와 소희 할머니를 찍은 사진들이다. 사진들은 영화 필름이 돌아가는 것을 보듯 순간순간이 다 포착되어 있다. 황은철이 진이의 사진을 들고 한참을 째려보듯이 본다. 황은철이 고개를 깨웃거린다. 그놈이야. 맞아. 닮았어. 분명히 그놈이야. 어딘가 그래 그 눈빛이 우리 황형제가 그린 그림과 같은 느낌이야. 커피 이두룡 동생이라는 그놈. 맞다. 그 아이가 맞다. 황은철이 숙제 하나를 끝냈다는 듯 진이가 찍힌 사진은 버리듯이 던지고 소희 할머니가 찍힌 사진을 집어든다. 한참을 알 수 없는 눈빛으로 쳐다본다. 세상에 모르는 사람들끼리도 닮는다고 하더니 이 여자는 쓸모가 있을 거야. 아이와 같이 있으니 딱 맞는 조합이지. 황은철이 이제 다 쓸모없다는 듯이 소희 할머니가 찍힌 사진도 버리듯이 던지고 생각에 잠긴다.
정원의 가로등 하나가 밤이 깊어 졸린지 연속적으로 깜빡거린다. 황은철의 시선이 창밖에서 졸고 있는 가로등으로 간다. 황은철이 이마에 신경질적으로 주름이 생긴다. 황은철이 신경질적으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간다. 황은철의 시선에 들어온 세상은 온통 컴컴하다. 오늘 같은 밤은 가로등이 자기의 진가를 보여줘야 하는데 꾸벅꾸벅 졸고 있는 것이다. 황은철이 야구방망이를 찾아들고 밖으로 나간다. 황은철이 야구 방망이를 들고 졸고 있는 가로등을 올려다본다. 그의 눈빛에 잔인함이 서린다. 밥값을 못하는 놈들은 존재할 가치가 없어. 사람이나 사물이나. 황은철이 야구 방망이를 풀스윙하자 가로등이 비명을 토해내며 박살이 난다. 그래, 그놈만 없애면 되지. 그놈 따라 들어왔을 수도 있으니 그놈을 박살내야 되겠어. 그래야 못 들어오지. 황은철이 허공에 풀스윙을 한번 하더니 미련 없이 집어던지고 집을 향해 걸어간다.
심연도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공간에 앉아있다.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지만 심연도는 이 공간에 앉아서 숨소리조차도 토해내지 않는다. 심연도는 눈을 가볍게 감고 있다. 그 감은 눈의 눈동자조차도 움직임이 없다. 모든 것이 다 멈춘 것 같은 상태이다. 그러다 가끔씩 살아있다는 표현을 하려고 하는지 가끔씩 속눈썹이 미세하게 움직인다. 이곳은 바로 심연도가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들어와 사용하는 지하에 있는 공간이다. 심연도는 이곳으로 내려와 오늘처럼 가부좌를 하고 앉아 마음을 다스리면 마음이 선명해진다. 그래서 가끔 이곳에 들어와 어지러운 마음을 내놓는다.
황은철이 술잔을 들고 조금 전까지도 앉아서 사진을 보던 자리로 와 앉는다. 그러나 사진엔 시선 한번 주지 않고 창밖을 보며 술을 마신다.
황은철은 오늘 연구원으로부터 물건을 받았다는 보고를 받았다. 모든 일이 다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고 있다. 이젠 뒤만 깨끗하게 정리하면 되는 것이다. 하나도 안 남게 흔적도 없이 말이다. 이런 일은 지금까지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해오던 일이다.
정보를 얻어내고 그것을 자비 없이 뺏는 것이다. 파륜회가 세계를 잡고 가지고 놀 수 있었던 것도 이와 같은 방법을 취해왔기에 가능한 것이다. 오늘 밤 일은 진행될 것이다. 아직은 그런 신기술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면 안 되는 것이다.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그 기술은 쓴다. 그러나 지금은 때가 아니다. 기술도 이들이 생각한 대로 순서대로 진행되어 나와야 한다. 파륜회가 계획하고 진행하는 대로 나와야만 한다. 황은철은 처음엔 욕심을 내어 독자적인 행보를 하려 했었다. 그러나 파륜회는 한 팀이면서도 각자의 정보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에 그들의 눈을 속이고 피해갈 수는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기에 욕심을 내려놓고 파륜회에 입수한 정보를 알리고 여기까지 일을 진행해 온 것이다. 오늘 밤 그 기나긴 시간이 끝을 맺는다. 황은철은 잔에 남아있는 술을 한 번에 다 마셔버리고 잔을 탁자에 내려놓는다. 이제 황은철에게 남은 일은 심연도와 그 꼬마를 눈에서 치워버리는 것이다.
황은철에게 심연도는 병원에 계신 아버지가 소원을 풀지 못하고 돌아가신다면 그를 죽여서라도 끌어다 놓아야 하는 사람일 뿐이다. 그동안은 할 만큼 했다고 황은철은 생각한다. 황은철은 자신이 심연도를 죽인다고 해도 그것은 다 그 사람이 잘못을 했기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황은철에게 커피 누렁이 동생인 그 꼬마도 다 알고 있는 지금에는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는다. 황은철을 생각하게 만드는 사람은 오직 아내 김수연뿐이다. 황은철은 꿈속의 여자가 자신의 아내 김수연이라고 확신한다. 상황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동물적인 감각으로 전해오는 느낌은 바로 자신의 아내 김수연을 말한다. 황은철에게 김수연의 문제는 쉽고도 어려운 일이다. 그 꼬마를 없앤다고 김수연이 꿈길을 걷지 않을 거라는 보장은 없다. 지금에는 부정을 하지만 정말로 김수연이 꿈길을 걷는 능력이 있다면 그것은 심각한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일이다. 이 일은 일단은 그 꼬마를 처리해야만 알 수 있을 거라 황은철은 생각한다. 황은철에게 그 꼬마를 없애야 하는 이유가 파린애를 침범해서라기보다는 자신의 아내 김수연은 꿈길로 들어오게 하는 인물이 그 꼬마일 수 있다는 사실이 더 커서이다.
황은철의 시선이 비어있는 술잔으로 가 멈춘다. 황은철이 술잔을 잡고 일어서려다 그대로 주저앉는다. 그리고 시선을 테이블 위에 놓여있는 핸드폰에 둔다. 전화할까? 아니다. 이런 밤은 혼자 즐겨야 제맛이 나지. 황은철이 다시 술잔을 들고 일어나 술이 진열된 곳으로 걸어간다. 황은철이 술잔을 들고 정원을 여유롭게 걷는다. 컴컴한 밤이 익숙하다는 듯이. 황은철이 술을 마시며 걷다가 일순 멈춘다. 음악이 빠졌어.
이런 밤엔 음악이 있어야 높고 낮음을 말해주지. 황은철이 다시 정원을 가로질러 집 쪽으로 걸어간다. 황은철이 남기고 간 뒤쪽은 어느새 어둠이 차지한다. 밤하늘로 폭발음 소리와 함께 음악이 울려 퍼져나간다. 77화 악마의 미소를 보다 편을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